네, 오늘 종교개혁주일로 우리가 지킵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독일의 수사 마틴 루터가 교황청의 면죄부 발행에 저항해서 비텐베르크 성당 대학교였죠. 정문에 붙였던 구십오 개조 조항, 이 서한을 필두로 전 유럽의 종교개혁의 열풍이 열화처럼 일어났습니다. 그로부터 약 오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 우리 개신교회는 시월 마지막 주일을 종교개혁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 개혁자들의 정신과 헌신을 기억하고 기념하고자 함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새롭게 개혁해야 할 것이 있다면, 있다면 종교개혁자들의 그 외침을 빌려서 함께 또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 가운데 종교개혁자들의 삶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이의 종교개혁. 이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우리가 자의반 타의반 종교개혁을 감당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역사적인 때를 우리가 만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저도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우리는 이 제이의 종교개혁이 진행되는 그 시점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 시대를 잘 읽으시고 이 상황을 잘 보시고 그리고 이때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이 종교개혁은 무엇인가, 사명은 무엇인가, 새롭게 하나님 앞에 재발견하여서 그렇게 하나님을 헌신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고지신이라는 말이 있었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제이의 종교개혁을 감당해내려면 우리는 먼저 오백 년 전 종교개혁자들의 외침이 어떤 것인지 먼저 잘 알아야 합니다. 이미 오직 믿음으로 솔라 피데, 오직 은혜로 솔라 그라티아 라는 의미는 지난 두 주간 동안 함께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는 그 사실, 이것이 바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라는 그 구호 속에 함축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천국, 그 영광스럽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 주인 되신 하나님의 자녀, 우리를 그 하나님 나라 백성 삼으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해 주셨고 불러 주셨고 의롭게 하셨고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clears throat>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 주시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 온 우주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이 오늘 이 순간 하나님의 자녀되게 우리를 허락하셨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홍여정 권사님께서 기도해 주시는데 이 말씀이 인용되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떤 허물과 연약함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자녀됨의 당당함입니다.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우리의 구원의 확신이기도 합니다. 또 자녀된 삶의 기본이기도 합니다. 저는 자녀가 둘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자라나는 것을 보면서 이 사실이 날마다 새롭습니다. 자녀가 있는 모든 부모들이 뭐 한 가지일 것입니다. 어느 한 번도 우리 아이들이 우리 부부가 자신의 부모라는 사실을 의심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뭐 저 나름대로 자신할 수 있습니다. 뭐 본인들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요. 왜일까요?
워낙 우리의 부부에게 당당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이든 있는 그대로입니다. 눈치 보지 않습니다. 때때로 기가 막힌 것은 잘못이 크면 클수록 오히려 더 당당합니다. 그럴 수가 있을까 할 정도로. 제가 우리 아이들의 성숙함과 미숙함을 평가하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요? 무엇입니까? 우리 아이들에게는 저와 제 아내가 분명히 부모라는 그 놀라운 믿음과 확신, 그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분명하기 때문에 그들은 언제나 제 앞에서 당당합니다. 잘하면 잘하는 대로, 잘 못하면 못하는 대로 당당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 방에 들어갈 때 그냥 못 들어갑니다. 오히려 제가 노크하고 눈치 보며 허락이 떨어져야 아이들 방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녀, 그분의 자녀 삼으셨다라는 좋은 한 예도 됩니다. 이것이 아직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완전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구원을 반드시 누려야만 하는 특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것을 누가요? 우리가 아니고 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 구원이 우리 인간의 의지나 행위적 공로나 교회의 전통에 있지 않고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라는 고백이 이 종교개혁자들의 목숨 건 부르짖음이었습니다. 위대한 외침이요, 하나님에 대한 재발견이요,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 그 자체였습니다. 그 덕에 우리는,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말씀을 매일매일 가슴에 새깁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로마 어, 에베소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비롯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임을 내가 알고 내 품에 받아들이는 것, 그것 또한 하나님이 성령의 감화와 감동으로 허락하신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구원을 온전히 이루시고자 예수님은 우리의 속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 되셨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Solus Christus, 오직 그리스도만으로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있음은 우리의 모든 삶을 그분 곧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한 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선한 일을 행하게 하려 함이라는 이 말씀 앞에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그 백성들의 일상적인 삶입니다. 이것을 종교개혁자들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된 그 삶을 그렇게 그들은 노래했던 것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이 앞으로 내가 살아가야 할 분명한 삶의 이유를 발견하는 주님의 음성으로 듣기를 소원합니다.
이 험한 세상, 여전히 어떤 상황 속에서도 천국 소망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 그 능력 바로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의 영광 앞에 부르심을 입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믿음과 내 안에 있는 빼앗길 수 없는 확신. 우리는 이 사실로 인해서 기뻐하며 찬양하며 감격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원합니다. 이것이 이 땅을 살고 이 시대를 살아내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또 한 가지 종교개혁자들이 외친 가장 유명한 구호가 있습니다. 짐작하시지요? 예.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라는 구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라는 것입니다. 당시의 중세교회는 사도권을 빙자한 교황과 사제들 중심의 교회로 전락했습니다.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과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아닌 타락한 인간적이고 세속적인 권위로 교회 공동체는 추락했습니다. 따라서 이 사실에 눈뜬 종교 개혁자들의 첫 외침은 당연히 오직 성경으로, 성서로 돌아가자는 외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세대도 절묘하게 그 각성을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렇죠? 그 당시 유럽의 상황을 살펴보시면요, 종이가 이제 본격적으로 쓰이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인쇄술이 발달되어서 그 종이에 활자가 박혀지고 복음이 확고하게 뻗어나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핍박을 피해서 도망한 한 성주의 그 성에 들어가서 그가 살았던 그 골로방이 아직도 독일의 유산으로 남아 있습니다. 바로 거기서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그 당시 성경은 독일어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평민이 쓰는 그 언어가 아니었습니다. 히브리어, 헬라어, 라틴어, 다시 말해서 교권을 잡은 신부, 그리고 여러 가지 지식층들, 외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전할, 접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마틴 루터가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하는 그 시대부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일반 성도들에게 되돌려졌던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말씀 앞에서 교회는 진정한 교회의 권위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통해 교회의 권위가 인간에게서 다시 하나님께로 회복되어지는 이 각성과 깨우침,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땅에 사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실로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 축복의 결과 하나로 저는 오늘 소위 만인 제사장직을 간략하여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만인 제사장이라는 개념과 구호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미완성으로 남아있음을 저는 늘 아쉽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처음 화두로 삼았던 이 구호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종교개혁이 전 유럽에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슬그머니 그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매우 아쉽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오늘 이때를 예비하시기 위해 잠시 숨겨두신 깜짝 선물이 아닌가라는 짐작을 제가 해보는 것입니다. 이 만인 제사장직이란 말 그대로 모든 사람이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직분을 가지고 있다는 이 사실 앞에 오늘 우리는 소스라치게 다시 한번 놀라야 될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이 세상을 위한 제사장으로 살아내야 한다는 바로 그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직분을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지고 있다는 이 사실, 우리는 꼭 이 시간 이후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우리를 권면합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받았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이죠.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귀한 빛에 들어섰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긍휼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한다고요? 예, 오늘 제목이기도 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핍박을 당하여 밧모섬에 유배당해서 중노동으로 생을 마감한 사도 요한도 그가 환상 중에 본 하늘의 예배를 경험하면서 어린 양 예수 앞에서 받은 거문고와 성도들의 기도인 온 천지 향기 가득한 향내나는 금대접을 엎드려 받습니다. 그리고 그때 함께 있던 천상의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부른 새 노래를 이렇게 우리에게 전합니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말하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속죄함을 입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을 사도 요한도 여기 제사장, 이 땅에서 왕노릇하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이었습니다. 오는 십일월 한 달, 이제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저는 말씀을 더욱 나누고 싶습니다. 만인 제사장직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이 십일월 달, 오는 십일월 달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교회의 사명과 더불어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기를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온 성도님들 꼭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